야, 이거 안되겠다. 여러분들 오늘 그냥 법사 삼 대장전 해가지고 제일 센 사람 가리겠습니다. 서열 인정? 자, 멸망의 제단으로 오세요. 멸망의 제단. 아. 야, 스테이크하고 다 빨아. 있는 거 다 빨아 그냥. 괜히 또 뭐 뭐 버프하는 내랑 거 하지 말고. 자, 첫 번째 애교 vs 우레 먼저 하겠습니다. 자, 영, 영, 영 사라지면 시작이다.
저 애교님이 하는 거 맞죠?
고! 자, 메테오 먼저. 아, 둘 다 십이 코 상전 떴습니다. 둘 다. 자, 과연 숨막히는 대결. 자, 애교 선수 극복에 지금 얼음 갑옷 섰습니다. 거울 방벽 켰고요. 오, 우레 선수, 우레 선수. 자, 지금 얼었습니다. 애교 선수. 자, 우선권은 지금 애교 선수한테 있습니다. 지금 얼음 갑옷 섰고 우레 선수. 구살색 빠진 애교 선수. 어, 이거 스킬 실패했어요 지금. 오, 위험해요, 위험해. 자, 과연. 자, 지금 싱크가 kiting 이빠이 하는 중. 어, 자, 과연. 어, 지금 뒤 얼려놓고 뒷걸음질 치는 선수. 어, 과연. 오, 싱크 선수, 싱크 선수, 싱크 선수.
뭐? 아, 안 된다니까.
야, 파티 탈퇴해봐. 자, 일단 여러분들 우레 일 승. 자, 우레랑 나랑 할게 그 다음. 그럼 너 결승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잖아. 너 둘 다 이기면.
네, 됐습니다.
고!
어, 큰일 났다.
안 돼! 아, 이게 극복 바로, 아, 미쳤는데, 극복.
가! 자, 이번에는 애교랑 랑쯔 하겠습니다.
극복 오르나와야 되는데, 아.
자, 랑쯔 일 승. 아, 우리한테 이겼습니다. 아, 이런 막 진짜 대회 같은 거 동투력으로 해가지고 맞지 여러분들? 막 진짜 스발게이트에서 열어가지고 뭐 e스포츠 마냥 그렇게 하면 좋겠다, 맞지? 자, 준비. 애교 됐어? Let's go.
형님이 이기셔야 됩니다. <laughs> 아, 랑쯔 형님 캐, 와우. 아니, 다른데, 그냥? 아니, <laughs> 패는데, 그냥. 어?
오.
어?
아, 내가 못 죽인 게 존나 아깝다. 와, 씨.
아니, 진짜 그, 엄청 아깝긴 했다.
아, 극딜을 넣었어야 되는데 또 마지막 타이밍이었는데. 자, 이러면 또, 와, 또 물고 물리네.
한 방이었는데.
일 승 랑쯔한테. 자, 지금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다시 원점. 애교 vs 우레. 다시 다시.
아.
아씨, 물고 물리네. 자, 준비.
아, 이게.
Let's go. 자, 누구의 meteor가 먼저 맞을 것인가. 자, 오, 좋아.
자, 지금은 애교 선수가 더 유리합니다, 여러분들. 자, 왜냐면 저, 이제 이제 거, 거울 방패 켰기 때문에. 자, 돌고 있고요. 스킬이 씹히면 진다고 이게. 아, 애교 선수 씹혔어요. 자, 우선권 이제 다시 우레 선수로 갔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씨씨로 끊어야 됩니다, 무조건. 자, 이제 쿨 돌 때 됐거든요. 극복 돌았고요. 자, 극복의 얼음 감옥 쓰면서 여기도 돌았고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애교 선수가 더 유리한 포지션이에요, 지금. 왜냐면 스킬, 스킬이 더 있거든. 자, 이제 이러면은 반대로, 어! 오! 타이밍 좋았는데, 거울방패? 아, 여기서, 어! 회심, 어! 자, 극복도 돌아서 같이 돌아요, 이건. 여기서 씨씨 먼저 들어간 사람 이게 이제. 자, 여기서 얼음 감옥. 어, 구살색 타이밍 좋았고. 여기서 이제 들어간다고. 다 이거는 이거는 어 저기서 낙뢰를 썼어야 되는데 메테오로 쓰는 비용신. 어, 까비. 이거는 방금 낙뢰 써서 죽은 건데 메테오 써서 기회를 줬어. 극복 들어갔으면 역관광 당한 거예요 원래.
어.
지금 또 다시 다시 양태 일 승. 자, 우리랑 나랑 준비. 아, 그냥 고하면 돼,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왜 구살에서 끝난 거야? 아, 이거 완전 말렸다 이거. 아, 이건 완전 완전 말렸다 내가.
야, 이거는 진짜 좋았다 방금.
어 다행이다.
내 스킬 너무 꼬였다. 이거 올해 이승 지금. 어떠 씨.
아우.
이러면은 너는 빠져. 양태랑 나랑 결승, 그 준결승에서 이긴 사람이 다시 붙는 걸로 하자. 그럼 되지. 아, 잘하는데 싱크? 자, 이번에 양태랑 저랑.
응.
어, 잘하네.
좋은데.
혹시 쉴드 빼고 안 되나요?
아 또 예 아.
정말 양태 선수 이 정말 진짜 이 수치스러움의 그 끝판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그 올림픽 대회 나왔는데 상대 선수가 저보다 키 크다고 신발 벗어줄 수 있나요? 예? 아, 성장형 게임입니다. 레벨업을 하세요. 예?
준비되셨나요 두 분?
아, 오케이.
고고. 와우. 어 이건 거의 끝났는데? 아. 폭타임 나오겠다. 어.
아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서 양태 선수 광탈. 예, 예. 전패로 탈락. <laughs> 마지막 한마디. 쉴드 빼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결승전. 후레 vs 랑쯔 갑니다.
제가 볼 때 없습니다.
자, 삼 판 이 선으로 갈게요. 삼 판 이 선.
안녕하세요.
어, 독일 텔레비전까지! 신화단검을 차고 포스는 거의 この戦争終わらせに来た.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어? 이 전쟁 내가 끝내러 왔다. 제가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나부터.
저 카운터 할게요.
과연 어 동크스 과연.
고고. 어.
자, 먼저 쓸 줄 알았죠? 좆대쳐. 근데 스킬 다시 뺐죠, 저. 어, 괜찮아요. 오오오.
어 방금 센데?
세지 신하단검인데.
아 신화단검이구나.
자,
어, 장난 아니긴 하다.
자 맞아주면 안 돼요 이거. 근거리한테는 여러분들
와, 피 많이 차네.
같이 써주고.
어, 마나가.
이러면 내가 우선권이 오죠.
어, 끝나겠는데?
그럴싸하게 등장했지만 걔 족밥이죠?
와,
야, 이 칠무의 따까리 새끼야. 어디 사왕한테 덤비고 있어? 어? 야, 이 광대 버기 새끼야. 어? <laughs> 자, 우선 지금 광탈한 양태 선수, 동일 선수 한번 해볼게요. 양태 동일. 자, 실드 애교대 광대 동일 먼저 치라는데?
뭐야? 와,
오, 뭐야 패기.
어, 파티를 해줄 거랬나?
야, 먼저 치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볼 때는 애교 스킬 지금 광역 스킬이거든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광역 스킬인데 먼저 치셈 해놓고 지금 광역 스킬 들어가고 좆됐거든요 제가 볼 땐.
아, 그거 본인 실수라서
예.
준비를 잘 했었어야지.
<laughs>
준비하는 것도 실력임.
자, 어, 또, 또, 어, 하지만 이걸, 이걸 역전한다면 말이죠. 광대 통일 선수 칠무회급도 아닙니다. 어느 정도냐? 그냥 저 뭐야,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냥 씨발 저 그 기어 세컨드 전에 나오는 그 누구 누구지? 루치, 루치급 됩니다. 루치. <laughs> 어, 이걸 비부 날렸고요. 스턴 한 번 더 스턴 났나? 아!
아! <laughs> 양태에서 처음에는 이정재가 그 은행 가가지고 만 원만 빌려주실, 빌려주실 수 있습니까? 그것처럼 쉴드 좀 빼주실 수 있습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여기는 물의 캐릭터는 각인이 없음.
두 번, 두 번째, 두 번째, 음?
법사 각인이.
어, 어, 나 스킬이 이상한데. <laughs> 자, 자, 일, 이 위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자, 갑니다. 고.
제발! 아! 다 됐다. 아, 제발 삼 초만.
사!
아, 씨.
자, 일 대 영. 한 판 더.
아, 랑쯔 너무 빡, 빡센데? 이게 느낌 자체가 틀려, 이게.
어? 어? <clears throat> 준비되면 얘기해.
준비됐습니다.
음, 가자, 고. 자, 며칠지, 과연.
제발. 한 대나? 어, 아! 아, 아니!
아! 극복 쓸라 할 때 스턴 빵 넣고 한 방에 원컷 빵!
극복 눌렀는데, 아. 일부러 아끼고 있었는데, 아.
<laughs> 자, 일 대장 랑쯔.
다 버렸다.
<laughs>
형님, 찐막.